여러분, 안녕하세요. 격주로 수업을 하게 되어서 이렇게 다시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네요. 오늘은 직류 전원회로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울 직류 전원회로는 네 가지의 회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류회로, 평활회로, 정전압 안정화회로, 스위칭 모드 전원회로입니다. 먼저 직류 전원회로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의 내부 회로는 대부분 직류전기로 동작을 합니다. 하지만 발전소에서 생산하는 전기를 교류입니다. 직류 전원회로는 전자제품이 동작할 수 있도록 교류전기를 직류전기로 바꾸어주는 회로 장치를 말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배울 회로들은 안정된 직류 전원을 얻기 위하여 필요한 직류 전원회로의 기본 구성 요소와 역할 및 동작을 알아볼 것입니다. 회로에 대한 내용들이 쉬운 내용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예습과 복습을 꼭 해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직류 전원회로를 구성하고 있는 회로 중 첫 번째 회로인 정류회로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정류의 개념과 구성 요소, 동작 원리 등을 배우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일. 정류의 개념과 전원회로의 기본이 되는 정류회로를 설명할 수 있다. 이. 정류회로의 구성 요소와 동작 원리를 이해하여 활용할 수 있다. 삼. 실험 실습 시 정류회로의 출력 전압과 파형을 관찰하여 특성을 이해할 수 있다. 입니다. 먼저 직류회로의 구조를 보며 정류회로의 개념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회로는 입력 전압인 교류를 출력 전압에 있는 직류로 바꾸어주는 회로입니다. 이 사이에는 변압회로, 정류회로, 평활회로, 정전압회로들이 들어갑니다. 변압회로는 상용 교류 전원을 적당한 크기로 변환해주는 회로입니다. 이 회로는 우리가 전기회로 시간에 배웠던 것 같죠? 오늘은 우리가 처음 보는 정류회로에 대하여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정류회로는 다이오드의 정류작용을 이용하여 양의 전압과 음의 전압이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교류를 양의 전압으로 변환하여 맥류로 만드는 회로입니다. 맥류는 직류의 교류 성분이 포함된 맥동 전류를 부르는 것으로 흐르는 방향은 일정하지만 크기의 변화가 계속 되풀이되는 전류입니다. 직류는 일정한 전압이 유지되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거예요. 맥류가 평활회로와 정전압 안정화 회로를 통과하고 나면 우리가 아는 직류 전압으로 출력되게 됩니다. 이제 정류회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류회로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반파 정류회로, 전파 정류회로, 브리지 정류회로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회로의 이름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반파 정류회로는 파형의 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전파는 전체를 의미합니다. 브리지는 다리라는 영어 단어인 거 알고 계시죠? 다리를 생각하시면서 회로를 보시면 됩니다. 먼저 반파 정류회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인파가 무엇인지 기억나시나요? 전기회로 시간에 배운 교류와 직류 생각나시죠? 그 중에 교류 전류가 바로 이 사인파입니다. 파도처럼 물결치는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기기를 사용하려면 이백이십 볼트의 교류 전원을 직류 전원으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그 첫 단계가 바로 정류회로로 전류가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해주는 회로입니다. 입력 파형에서 있는 마이너스 부분이 출력 파형에서는 없어진 게 보이시죠? 사인파의 양에 해당하는 반주기만 출력시키는 회로가 바로 반파 정류회로입니다. 회로를 잘 보시면 동그라미 속에 다이오드 보이시죠? 앞에서 배운 다이오드의 기능이 생각나시나요? 다이오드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걸려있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바로 이 기능을 이용하여서 정류회로를 만듭니다. 입력 전압의 양에 해당하는 반주기 동안은 다이오드가 on 상태이므로 입력 전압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반대로 입력 전압의 음에 해당하는 반주기 동안은 다이오드가 off 상태가 되어 출력 전압이 영이 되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출력 전압은 양의 전압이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을 받는 부분이 약간 헷갈리시죠? 그림 속에 브이원이 그려져 있는 부분이 입력 전압입니다. 그리고 다이오드 오른편에 알엘에 걸려있는 전압이 바로 출력 전압이 되는 것입니다. 알엘에 부하가 걸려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전파 정류회로입니다. 반파는 반만 출력이 되는 것이었다면 전파는 전체 파형이 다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봤던 반파 정류회로가 노란색만 남아 있었다면 지금은 이번에 해당하는 초록색도 같이 출력이 되는 게 보이시나요? 전파 정류회로는 사인파의 양과 음에 해당하는 반주기를 모두 출력시키는 회로입니다. 이 회로는 다이오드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입력 전압 양의 반주기는 위에 있는 다이오드는 on이 되고 밑에 있는 다이오드는 off가 된 상태에서 출력이 됩니다. 전류가 한쪽 방향으로만 흐른다고 생각했을 때 전류의 흐름을 생각해보면 디투에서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걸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음의 반주기의 출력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위에 디원이 off가 되고 디투가 on이 됩니다. 전류의 방향은 아래로 흐르게 되고 이때 디투에는 순방향 바이어스가 걸리고 디원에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걸리게 됩니다. 이때 출력 전압은 양의 전압으로 나오게 되고 해당 전압이 출력 파형으로 나오게 됩니다. 말로만 들으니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죠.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회로의 전류를 그려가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파 정류회로는 효율은 좋지만 변압기의 이 차 측 권선을 정확히 반으로 나누어 중간 탭을 만들어야 하므로 변압기 제조 비용이 올라가고 무게가 무거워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출력 파형을 보면 입력 파형에서의 Vmax 값이 반 정도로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변압기 이 차 측 코일이 절반씩 두 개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특징을 잘 기억해 두시면서 반파 정류회로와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브리지 정류회로입니다. 브리지 정류회로는 효율성이 뛰어나 가장 널리 사용합니다. 하나의 반도체 칩 부품이 있어 부피가 작고 간단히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다이오드를 네 개나 사용해야 하고 이로 인해 전압 강하가 두 배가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브리지 정류회로가 조금 어렵게 생기긴 했지만 다이오드의 특성에 대해 생각하면 전류의 방향을 고려하면 전혀 어렵지 않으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지 정류회로의 구성과 입출력 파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파형이 왼쪽과 같을 때 출력 파형은 오른쪽과 같습니다. 전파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제로의 값이 십칠 볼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브리지 정류회로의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입력 전압 양의 반주기일 때입니다. 양의 반주기에는 전류가 위쪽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때 순방향 바이어스가 걸리는 다이오드를 보면 디투와 디쓰리만 on이 되게 됩니다. 디원과 디포는 off가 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빨간 선을 따라 전류가 흐르게 되고 부하 알엘에 걸리는 전압인 출력 전압은 양의 주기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음의 반주기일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의 반주기에서 전류는 아래로 흐르게 되고 이때 디포와 디원의 순방향 바이어스가 흐르게 되고 디포와 디원은 on이 됩니다. 디투와 디쓰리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걸리고 off 상태가 됩니다. 이때 알엘의 전압이 걸리고 이것이 출력 파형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림을 보면서 들으니 어렵지 않죠? 전류의 방향이 그려진 그림을 잘 보면서 이해하도록 하면 어렵지 않은 내용일 거예요. 교류를 직류로 변환해주는 첫 번째 단계인 정류회로에 대하여 배워보았습니다. 다이오드의 특성과 전류의 흐름에 대하여 잘 이해를 하였다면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평활회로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류회로 어려웠던 친구는 복습 꼭 해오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